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신규 상장 코인 오픈 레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제 금액이 좀 마이너스 자5%때 이제 약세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어제 자료를 보시면은 윗꼬리가 어마무시하게 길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조정 폭에 대해 걱정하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떨어지기만 하는 코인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다시 한번더 반등할 가능성, 자 충분히 자 높게 생각해 볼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관련해서 내용 좀 보시면은 자 오픈 레저, 자 500만 달러 규모의 아시아 AI 블록체인 펀드를 출범했다. 첫 프로젝트는 발금 랩스다라는 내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코인들을 보시면은 상승하는 종목들은 수없이 많지만 자 이렇게 실제로 이슈가 있는 코인들은 그 중에 극소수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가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 이꼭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말씀 드리고요. 자 다음 내용 보시면은 자 메인 내 출시와 함께 차세대 보상 시스템 페이오블 AI를 발표했습니다. 자 이게 8월 말, 자 이게 거의 9월에 임박해서 나온 내용입니다. 자 아직 얼마 안된 내용이기 때문에 자 이런 내용들이 다시 한번 더 바닥을 잡아주는 이슈가 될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기존에는 데이터 제공자나 모델 개발자가 자 AI 성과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추적하기가 어려 자, 기존에는 할수 없었던 내용입니다 근데 오픈레저의 기여도 증명 기술 이 오픈레저만의 기술이 나옵니다 자, 이를 블록체인에 투명하게 기록한다 자, 이를 통해 데이터 제공자, 모델 개발자, 노드 운영자 등 AI 결과에 기여한 모든 주체가 사용량에 따라 자동으로 보상을 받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자, 기존에는 없던 기술의 영역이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이 오픈레저가 주목을 받는 이유가 온전하게 이 자체적인 기술력 때문에 그런거죠 자 계속해서 매수 관심으로 보셔도 충분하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은 자 오는 9월로 예정된 메인넷 출시라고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메인넷 관련해서 이슈가 한번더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리는 계속해서 이 오픈 렛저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눌림의 가능성은 열려 있지만 자 반등의 가능성을 더 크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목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먼저 저를 처음 보신 분들에 대해서 자 맛보기 코인에 대해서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매일같이 실제로 맛보기 종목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운영되고 있는 자 문자 받아 사이트고 조작 불가능하고 자 거짓 하나 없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문자 내용은 자 확대를 해서 보시면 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자 모두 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자 바닥 구간에 있는 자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편하게 거래하시면 된다 라는 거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코박 토큰이 언제 나간 거냐? 자, 옆을 잘 보시면은, 자, 8월 26일 8시 30분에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관련된 차트를 좀 보시면은, 자, 코박 토큰 같은 경우는 8시 30분에 자, 이 구간에서 제가 여기서 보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자, 이렇게 급등세가 나와줬죠? 자, 제가 이제 매도가로 900원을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가 900원입니다. 자, 900원 목표가까지 이미 달성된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수익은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하루에 하나씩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일 자, 8시 30분입니다. 자, 8시 30분에 하루에 딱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을 보내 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때만 자 시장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다른 시간에는 코인 시장 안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이렇게 드리는 맛보기 종목 하나씩만 여러분들이 매일 같이 챙겨 가셔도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의 플러스로 큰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당장 내일부터라도 단돈 10만 원씩이라도 해 보시라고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자, 여기에 꼭 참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208-1375번으로 코인 마시라고 자, 보내주시면 자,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들께도 자, 이 문자 내용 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최소 여러분들 5,000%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자 코인에 대한 자 종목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코인이 왜자 이렇게 최소 5,000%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자그 모멘텀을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자 2021년도 자 엄청난 상승을 보였죠 자 이런 불장 당시에 한달 만에 무려 19,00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미친듯이 올라가는 대 폭등 자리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서 최근에 자, 놀라운 시그널이 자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있는 저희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최근 들어서 세력이 매수세가 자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자 100억에서 300억 정도 들어오는데 자, 자이 종목은 무려 10조가 넘는 금액이 들어왔습니다. 자, 일반적인 거래 금액보다 선배 수준의 미친 물량이 들어온 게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자5000% 이상 갈 거로 기대되는 자이 코인. 자, 지금 현재 자 여기 보시면 바닥 구간에 있죠? 자, 이 코인 조만간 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21년도보다 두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코인이 현재 매우 매우 바닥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바닥에서부터 5,000% 이상은 최소한으로 보더라도 자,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대응이 늦어질수록 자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하루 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만 자이 수익률을 온전하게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도 상승하는 가운데서 이렇게 매수세가 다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무조건적으로 매수해야 된다. 자 그래야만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 크게 먹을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코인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정보로 한 종목만 잘 대응하시더라도 자 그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 많이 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인생 역전 코인 이거 하나로 빠르게 여러분들의 계좌 복구하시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시드 획기적으로 늘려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세력 물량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세력 물량의 주체는 누구죠? 자, 바로 재단이에요 재단 재단만큼 물량을 많이 갖고 있는 곳 없습니다 자 재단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자신 있게 코인이 5,000%갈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라고페의 일정, 자 일정과 물량, 자 이거 너무나도 중요한데, 자 여기 나오는 이 일정이 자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우리가 호이딩을 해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작전 코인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아르고 그리고 솔레이어 코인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죠 코인들의 차트를 보시면은 이건 아르고 차트죠 제가 이렇게 수익률 표시를 좀해 놨는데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미친듯이 폭풍 상승을 시작을 했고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락업 일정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무조건 여러분들 쉬지 않고 눌림목도 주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다가 매도할 때는 어떻게 한다? 한 방에 내리꽂아버리죠. 자 인정사정 없습니다. 자 이런게 락업 일정이 진행되는 작전 코인의 패턴입니다. 자 이번에는 솔레이어를 좀 보는데 자 솔레이어 코인 보시면 상장하자마자 계속해서 상승을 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친듯이 쉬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다가 한 방에 인정사정 없이 내리꽂아버렸습니다. 자 여기서도 똑같이 락업 일정이 진행되는 작전 코인의 패턴이 그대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세력이 가담하는 코인의 특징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나오는 이 일정 그리고 락업 해제 물량 mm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고, 그런 만큼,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이제 매수매도 타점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왜 그럴까요? 자, 앞서 제가, 솔레이어 그리고 아르고 차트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자, 마지막에는 폭포수처럼 내리꽂아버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매도하고 싶어도, 자, 심리가 무너져서 대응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 두 번째, 이 재단의 목표가를 미리 알고 대응을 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제가 재단의 문서를 직접해서 이렇게 받아두고 있습니다. 자, 이 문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 이런 재단의 목표가, 자, 락업해제 일정 물량 모두 다 챙겨갈 수 있고요. 저랑 같이 하시면은, 자, 이런 5,000% 대박 코인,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으로 얻어갈 수 있다는 라 겁니다. 010-208-1375번으로, 2 자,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께 재단 락업 물량 일정이 진행 중인, 자, 이 코인, 자, 5,000%를 기록할 거로, 자, 전망이 되는 이코인에 자, 바로 여러분들에게, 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들어와서 오픈 레저의 목표가를 말씀을 드려 볼 겁니다. 자, 하락폭이. 깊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는지 그 조정폭 먼저 자 얘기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 쭉쭉 내려왔을 때 하단에 1200원 수준까지는 추가적으로 조정의 가능성이 열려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좀더 정확하게는 1100원에서 1200원 자이 밴드 영역에서는 다시 한번더 이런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줬을 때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목표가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이렇게 쭉쭉 올려주면 은 상단에 2400원까지는 자 우리가 호이딩해도 된다라는 자 그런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닥 기준에서 봤을 때자 무려 100%까지 우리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다시 한번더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더 말씀해 드립니다. 자 작전 코인으로 제가 말씀해 드렸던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는 자 무려 상장하자마자 단숨에 430%가 넘는 상승세를 만들어줬고. 자 그리고 아르고 코인 같은 경우는 자 상승을 시작하자마자 한달만에 1000%가 넘는 상승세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세력들의 작업이 있던 코인들이고 자 이런 코인들은 미친듯이 쉬지 않고 올라갔다가 마지막에는 이렇게 폭포수처럼 내던져 버립니다 자 그런 만큼 정확한 일정 체크 그리고 재단의 매도 타점 목표가 너무나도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자, 락업 해제의 정 그리고 이제 물량, 재단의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을 위한 매수매도, 타점도 자, 당연히 잊지 말아야겠죠? 제가 모두 다 여러분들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저에게, 자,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세상에, 자, 공짜는 여러분들 없죠? 저는 딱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의 증표, 구독이랑 좋아요만 저는 충분합니다. 딱 정확하게 100명에게만, 자, 이렇게 5,000%가 올라갈 거로 기대가 되고 있는, 락업 폐제 일정이 진행 중인 이 코인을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010-2208-1375 번호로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재단 락업 물량 일정이 진행 중인 이 코인 5,000%를 기록할 거로 전망이 되는 이 코인을 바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